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며
여기는 남양주입니다. 남양주 제가 한적해가지고 또 제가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점, 제 처음으로 개인 행사가 들어왔습니다. 페이를 받고 제가 공연을 하러 왔습니다. 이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이 왔는데 저한테 스탠드업 코미디 공연을 해달라고, 행사 성격을 보니까 어린애들도 있고 어르신분들도 있어서 나 혼자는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제가 원준이를 불렀습니다. 원준이는 지금 행사장에 있다가 온 건데
아기상어 부를 수 있어 너? 그런 데 해야 돼 우리 보면.
뭐라고요?
아니면 아기상어로 준비해 지금 빨리 춤 연습해야 돼 우리. 여기 80%가 미취학 아동이야. 서울숲이라니까 지금 분위기가.
<laughs> 미취학 아동이 몇 살? 8살? 7살?
한 살부터 내가 봤을 때 8살까지 골고루 있는 것 같아.
아, 제가 오늘 평균 나이가 20대라고 들었는데요.
아니요, 20대는 공연자의 평균 나이 20대고 좀 있으면 이제 솜사탕이 올 거고
그러니까 평균은 20대가 맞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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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온대?
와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분위기 보면 알아.
네.
여긴 솜사탕을 먹어야 되는 곳이구나. 그리고 이곳은 그냥 우리가 <laughs> 자칫 올라갔다가 큰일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여기, 네. 아, 진짜로? 나 너무, 아, 근데 그 영상으로 봤을 땐 괜찮았는데. 저희 공연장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잘못됐어요.
일단은 제가 급하게 지금 아기 상어를 좀 연습해 볼게요. 그걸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스피커를 인계받고 있습니다. 저기 대기해야 될 수도 있어요. 저희를 뭔가 좀 불량스러운 어른으로 보는 것 같아요. 여기 있던 아이들이 다 사라졌어요.
스탠드업 코미디가 어떤 건지 좀 아시는 분 계실까요? 알고 계세요? 어떤 건지 알고 계세요? 아, 여기 옆집에서 다 이렇게 알고 계신, 아, 다 옆집이신 거예요? 이 친구는 특히 미대를 전공하고 저녁에 또 코미디를 하신 분입니다. 소개합니다. 홍승상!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만 15분 버티시면 여러분들 이제 자유시간입니다. 네, 아, 드디어 오늘의 행사가 모두 끝났습니다. 여러분, 해지기 전에 다들 집에 들어가자고요. 아, 제가 오늘 처음에 여기 올 때 담당자분이랑 연락을 했을 때, 아, 관객들 평균 나이가 20, 30대일 거다. 그러니까 평균을 내면 20, 30대는 맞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코미디 할 때 19금이니까 미성년자는 못 들어오고 이제 40, 50대 남성분들을 되게 웃기기 어려워한단 말이에요. 왜 그분들은 뭔가 좀 웃음을 참는 경향이 있어요. 오늘 딱 그런 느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홍승상이라고 하고요. 지금 스탠드업 코미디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원준 씨가 무대하는 걸 봤는데 뭔가 시민단체에서 유세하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이크만 듣고 아파트에서 들으면 아, 여기는 뭔가 하나의 정치단체 느낌이 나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아까 수위를 올려달라고 했는데 사실 성적인 얘기를 해달라는 거지 정치 얘기를 해달라는 건 아니었죠, 형님.
아, 성적인 얘기 해도 형님 아직 가동하세요? 이제 한철 지나가신 느낌. 죄송합니다. 아, 원래 이렇게 장난치면서 또 얘기하고 하는 거니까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구독자가 꽤 많아요. 구독자가 오늘 기준으로 266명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다 여기 오늘 보니까 이 동네 행사인 건가요? 이거 다음에 이어지는 행사가 또 있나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그럼 오늘 여러분들의 이 마지막, 이 제2회 베네우스의 날의 마지막 기억이 저와 함께 이런다고요? 사실 솔직히 말해서 제 벌이를 보면 여기 절대 평생 입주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여기 딩크 부부가 있다면 그분의 이제 화장실 정도에 제가 월세 한 30만 원만 내고 살아야 되는 건데, 아, 뭔가 이 가족이 이 분위기가 참 그 스위스 공동육아 하는 느낌이. <laughs> 아이들이 되게 활기차서 좋네요. 맞죠? 솔직히 말해서 아이들 30명이 여기 앉아서 제 이야기 경청하는 것보단 이게 훨씬 더 제 기분이 나은 것 같아요. 제 이야기 자녀 교육에 하등 쓸모 없습니다. 그렇다고 떠나는 거야? 아니, 보니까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이랑 이제 지금 보니까 아까 아기들 나이 물어보니까 한 5, 6살쯤이 많단 말이에요. 인생의 지금쯤이 첫 기억이잖아요, 사실. 대여섯 살 때의 기억이 어떤 문신한 뚱뚱한 아저씨가 와가지고 성적인 얘기하는 게 여러분 자녀의 첫 기억으로 만들고 싶으세요? <laughs> 아니랬잖아요. 저도 그래서 고민을 나중에 공연장에서 하면은 진짜 제가 성적인 얘기 형 진짜 전기 대화 다 빨아들일 수 있어요. 형님 제 얘기 듣다가 갑자기 바지 벗고 화장실 갈 수도 있다고요. 나 아직 잘 서네 막 이러면서 <laughs> 갈 수도 있다고. 고민 중입니다. 지금 정말 그런 얘기를 할까 말까. 얘기할까 말까. 왜냐면 제가 만약에 성적인 얘기를 하면 지금 당담자 형님의 이제 위치가 이제 위험해지잖아요. 어디 저런 음담패설을 하는 놈을 데려와가지고. 매매신가요? 아니면 전세신가요? 월세인가요? 그러면 그 계약 기간 끝날 때쯤에 저 한번 더 불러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이사 갈 수 있도록. 테이블은 다 각자 집에서 가져오신 건가요? 다 각자 테이블 가져오시고, 그러니까 어떤 분은 뭐 집에 있던 식탁을 들고 나오신 분도 있나요?
식탁이에요? 집에서 쓰는 식탁? 여기 마당도 있어요? 각 집마다? 마당이 딸려 있다고요? 아, 근데 확실히 형님이 뭔가 제스처에 여유가 넘쳐 보여. 이 동네 사람들이 뭔가, 그러니까 뭔가 너희들이 그러니까 앞에 나온 새끼들이 음담패설을 아무리 해봤자 내 인생의 위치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laughs> 제스처가 이제 딱 봐봐요. 이 형님 봐봐요. 월세니까 지금 쪼그려 앉아있잖아요. 형님은 매매. 여기 뭐 노동조합 짱이신가요? 아니, 저 형님 기준으로 지금 여성분이 5명이 앉아있어요. 다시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고. 안녕하세요. 안녕, 꼬마야. 몇 살이에요? 6살? 어머니 어디 계세요? 엄마. 어머니 어디 있어요? 부끄러운 거 아니잖아요. 엄마 좋아요? 엄마 어디가 좋아요? 얼굴이요? 엄마랑 아빠 중에 누가 더 좋아요? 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엄까지 했어요. 엄 아빠라는 건 없잖아요. 춤추고 싶어요? 춤추고 싶어요? 지금? 이름이 어떻게 돼요? 타린이. 타린이의 댄스가 보고 싶으신가요? 아, 근데 어른분들이 보고 싶지 않으시대요. 어머니가 반대하셨어요. 고마워하세요, 여러분. 너도 나이 먹으면 알게 될 거야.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들 영상 속에서 확인하셨죠? 근데 생각보다 승상 씨가 그래도 나름 좀 잘했어요.
그런가요?
아닌가요? 아, 본인이 근데 무대에서 어땠어요?
<laughs> 그러니까 애초에 원준 씨가 하는 걸 봤으니까, 원준이가 하는 걸 봤으니까 조금 기대를 덜 하고 올랐어요. 평택 같은 경우는 옛날에 우리 행사한 거 있거든요. 그거 브이로그 올리지도 않은 거 찍어놓고, 평택 행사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보자라는, 예, 좀 그래도 성장을 한 게 아닌가.
네. 네. 아, 좀 감이 섰군요.
그리고 요즘 목표가 호전적으로 덤비지 않게 관객들한테 그거였는데 뭔가 적당한 타이밍에 오늘은 그래도 조금 호전적이긴 했지만 적당한 타이밍으로 하지 않았나.
그쵸, 그쵸. 오늘은 뭐, 여러분들도 보시고.
기대 이상입니다. 오늘 농담도 한 6, 7개 했어요, 저는. 네, 아무튼 오늘도 여기 어디죠? 여기 별내 별가람역입니다. 별내 별가람역에서 네, 4호선 끝자락에서 이렇게 공연을 마치고 호전적으로 하지 않기, 관객한테 시비 걸지 않기를 어느 정도 제어가 되는 것 같았어요.
4호선 끝자락이죠.
혹시라도 여러분 공연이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제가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그리고 원준이는 원준이가 제 매니저라고 합니다.
매니저입니다. 실제로 운전도 제가 몇 번 해드렸잖아요. 조수석 타시고.
그때 브이로그 남기려고, 그게 평택이거든요. 평택 때 브이로그 남기려고 제가 원준이 집 앞까지 갔는데 공연이 워낙 조져가지고. 네, 여러분 행복하시고 저는 벌써 이만큼 성장했습니다. 유튜브 시작한 지 3개월 됐지만 행사까지 가는 멋진 코미디언이 돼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바라고자 원하고자 하는 일들이 있다면 열심히 노력해서 다들 이루고 정상에서 만나자고요. 저는 앞으로도 스탠드업 코미디를 열심히 할 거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 오늘 기준 267명의 구독자가 있어요. 네, 저는 홍승상이었고요. 감사합니다.
홍승상!
두 분 커플이시고 형님은 혹시 제가 뭘 질문해 주길 바라세요? 아, 모르겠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서 한번 질문해봤는데 새로운 소통 방식이지 않나.
여자친구 있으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여자친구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조카 씨발. <laughs> 여자친구 별로 예쁘지도 않구만. 그럼 네 여친 뺏어? 아, 능력 안 되는 건 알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